안녕하세요. MCK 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프레이즈 패스 airdrop이에요. 2,000명 한정하여 NFT minting 할 수 있는 권리 airdrop하네요. 2,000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멋진 캐릭터 이미지와 함께 NFT, tokenomics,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프레이즈 패스 airdrop 시작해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디스코드 가입해주세요. 트위터 follow하고 리트윗 해주세요. 1일 체크 완료하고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NFT minting 할 수 있는 권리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